경찰이 웨스트 할리우드의 한 주택가에서 두 명의 여성을 폭행한 용의자를 공개 수배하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웨스트 할리우드 멜로즈 선상 한 주택가. 모자를 쓴 남성이 한 손은 주머니에 또 다른 손은 여성의 어깨 위에 올려놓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여성은 겁에 질린 모습입니다. 잠시 후 여성이 도망치듯 뛰어나와 누구에겐가 도움을 청합니다. 이어 남성은 가방을 메고 유유히 현장에서 사라집니다. 이 남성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20분 후 인근 지역에서 또 다른 여성을 폭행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의 사진을 공개하고 신원 파악에 나섰습니다. 용의자는 5피트 8에서 9인치 정도의 키에 140에서 150파운드 정도의 체격을 갖춘 흑인 남성입니다. 경찰은 주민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시간에 위치한 100년 전통의 골프장에서 불길이 솟아오릅니다. 이 화재로 오클랜드 힐스 컨트리클럽 클럽하우스 11만 제곱피트가 전소됐습니다. 200만 달러의 재산 피해가 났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패티오에서 공사를 하던 도중 불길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916년에 오픈한 이 골프장은 라이더컵을 비롯해 PGA 등 12개 이상의 주요 골프 대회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플로리다의 고속철도인 브라이트라인 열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한참을 달리던 기차가 건널목을 지나갈 때 흰색 차량이 끼어들며 열차와 충돌합니다. 사고 차량은 둘로 쪼개졌고 운전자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브라이트라인 열차는 12시간 전에도 비슷한 사고가 일어나 운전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브라이트라인은 지난 2017년 개통한 이후 유사한 교통사고로 지금까지 모두 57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는데 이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치사율입니다. KBS 뉴스 박시몬입니다.